세계 삼 차 대전이 가장 가능성 높은 지역 구체적 예언과 분석. 예언과 최근 국제 정세를 종합하면 세계 삼 차 대전이 발발할 가능성이 높은 지역은 다음과 같이 구체적으로 좁혀볼 수 있습니다. 일. 인도와 파키스탄 및 중국 국경 지역. 예언 근거로는 바비샤 말리카 등 인도 예언서와 여러 예언가들은 인도와 파키스탄 그리고 중국의 국경 분쟁이 삼 차 대전의 도화선이 될 것이라 강조합니다. 특히 파키스탄이 중국, 터키, 이란 등 열세 개 이슬람 국가와 연합해 인도를 공격하고 미국과 영국도 개입하는 대규모 충돌이 예언되어 있습니다. 러시아는 인도를 지원하는 역할로 등장합니다. 구체적 전장으로는 첫 공격은 뭄바이, 델리, 콜카타 등 인도 대도시와 오디샤 주 커탁, 발라소르, 국경 지역의 펀자브, 라자스탄, 구자라트, 우타라칸드, 아루나찰프라데시에서 벌어질 것으로 예언되어 있습니다. 현실적 배경으로는 이천이십오 년에도 카슈미르 지역에서 테러와 국경 충돌이 빈번하며 인도와 파키스탄의 군사적 긴장이 극에 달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 인도와 파키스탄 간 대규모 공습과 보복 공격, 국경 봉쇄, 핵 위협 등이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이. 중동의 이스라엘과 이란 및 그 주변. 예언 근거로는 노스트라다무스 예언과 여러 점성술 예언, 그리고 최근 국제 정세 모두 이스라엘과 이란의 직접 충돌이 삼 차 대전의 주요 촉매가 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란의 대규모 미사일 드론 공격, 이스라엘의 보복, 미국 영국의 개입, 시리아, 예멘, 이라크 등 주변국의 연쇄 참전 가능성이 언급됩니다. 구체적 전장으로는 이스라엘의 예루살렘, 텔아비브, 북부남부 국경, 시리아 레바논의 헤즈볼라, 이라크, 예멘의 후티 반군, 사우디아라비아 등지에서 대규모 충돌이 예상됩니다. 특히 홍해, 지중해, 페르시아만 등 해상 전장도 주요 무대가 될 수 있습니다. 현실적 배경으로는 이천이십사 년과 이천이십오 년 이란과 이스라엘 간 직접 미사일 교환, 미국 영국의 예멘 공습, 사우디 이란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등 다자간 무력 충돌이 이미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삼. 동유럽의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및 발트해 폴란드. 예언 근거로는 노스트라다무스 해석, 유럽 예언가들, 군사 전략가들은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이 확전되어 폴란드, 발트 삼 국 에스토니아, 라트비아, 리투아니아 등 NATO 동부전선으로 번질 가능성을 경고합니다. 구체적 전장으로는 우크라이나 전역, 러시아 서부, 폴란드 동부, 발트해 연안, 흑해, 몰도바, 루마니아 등지에서 대규모 전투와 엔에이티오와 러시아의 직접 충돌 가능성이 거론됩니다. 현실적 배경으로는 이천이십오 년 현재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은 여전히 진행 중이며 러시아가 서방 지원에 반발해 발트해, 폴란드 등으로 전선을 확대할 위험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엔에이티오의 집단방위 조항 제오조 발동 가능성도 언급되고 있습니다. 예언과 분석에 의하여 최근 가장 주목해야 할 곳은 한반도입니다.
북한의 핵개발과 잇따른 도발, 그리고 남한의 정치적 불안정은 주변국들의 이해관계와 얽혀 전쟁 발발의 위험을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남북한 간의 극한 대립은 이미 임계점에 도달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만약 한반도에서 전쟁이 발발한다면 우크라이나 전쟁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빠르고 파괴적인 양상으로 전개될 가능성이 큽니다. 재래식 무기는 물론 핵무기 사용까지 고려해야 하는 상황은 양측 모두에게 돌이킬 수 없는 상처를 남길 것입니다. 세계 삼 차 대전은 단순한 가설이 아닌 현실적인 위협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가능성을 직시하고 국제사회의 평화를 위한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아야 합니다.